오늘 성경 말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한 절입니다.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이제 오늘부터 해서 저희가 이제 예배에 대해서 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할 때 가장 기본적인 생활이 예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란 무엇인가라는 주제로 함께 계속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주일날 모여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예배 드립니다. 그리고 쉽게는 우리는 예배 보러 갑니다. 예배를 봅니다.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과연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한다, 우리가 예배를 본다, 이런 말은 어떤 의미에서 우리가 하는 것인지 우리가 좀 자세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주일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모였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꼭 예배를 꼭 드려야 하는 것일까 이렇게 생각해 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주일날 집에서 유튜브를 보면서 집에서 얼마든지 말씀을 들으며 그것도 예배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는 꼭 주일날 이렇게 한 장소에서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 것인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죠. 여러분, 교회는 예배 공동체이기 때문에 함께 모여서 예배를 꼭 드려야 돼요. 교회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인 곳이 바로 교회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자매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이제 개개인으로 존재하지 않고 어때요? 교회의 한 지체로 존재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꼭 잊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예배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는 한 장소에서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그 받은, 그 받은 말씀에 대한 화답으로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함께 말씀을 놓고 기도하고 또 함께 하나님께 찬양하고 또 우리가 찬양할 뿐만 아니라 그 찬양을 함으로써 비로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자매됨을 공동체 안에서 서로 느끼는 거예요. 우리가 집에서 개인적으로 예배 드릴 때는 그 공동체성을 쉽게 느끼기가 어려워요. 우리가 한 장소에서 함께 모여서 예배할 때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구나, 한 지체구나라는 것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 것이에요. 교회는 삼위일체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 위해서 모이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무엇입니까? 라고 누군가 질문했을 때 우리가 한마디로 대답할 수 있는 것이 뭐죠? 교회는 예배 공동체입니다 라고 우리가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또한 우리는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를 우리가 잘 배우지 않고서는 하나님 앞에 바르게 예배를 드릴 수 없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 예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이라는 거죠. 예배가. 그래서 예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꼭 드리도록 명령하셨어요. 그래서 명령은 어떻죠? 반드시 지켜야만 되죠. 네. 그래서 예배, 그 마태복음 사 장 십 절에 보니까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라고 명령하고 있죠. 그리고 히브리서 일 장 십육 절에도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돌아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에게도 뭘 하라는 거예요? 예수님께 경배하라, 예배하라 라고 지금 명령하고 있죠.
그 밖에 성경 여러 군데에도 예배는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야 될 것이라고 가르치고 있어요. 성경 어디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배를 안 드려도 좋다라고 말하는, 말씀하는 부분이 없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주 너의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라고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섬기지 않아도 좋다는 뜻이 아니고 어떻게 해야 돼요? 반드시 섬겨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는 우리가 안 드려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드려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리고 예배에는 찬양과 기도와는 다른 것이에요. 예배라는 것은. 그래서 흔히 우리는 예배를 이렇게 생각해요. 주일날도 오늘도 이렇게 모여서 예배를 할 때 우리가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고 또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고 또 말씀도 듣고 또 헌금도 하고 또 마지막에 축도도 하고 이렇게 해서 예배를 마치는 것으로 우리가 많이 생각하죠. 그러나 예배라는 것은 우리가 이런 순서에 따라서 그 의식들을 따라 행함으로써 예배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찬양할 때 얼마든지 기도할 수 있어요. 그리고 기도할 때 우리가 마음으로 얼마든지 찬양을 할 수 있죠. 그러나 기도의 본래 의미가 찬양과 똑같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마찬가지죠. 찬양의 본래 의미가 또 기도와 똑같다고 말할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기도하는 형식이 따로 있고 또 찬양을 하는 형식이 따로 있어요. 찬양은 우리가 알듯이 우리가 입을 열어서 곡조에 맞춰서 거룩한 말로 자기 신앙으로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것이 이게 찬양이잖아요. 기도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의 그 공로를 힘입어서 하나님과 거룩한 교제를 가지기 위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무엇인가를 말하는 것, 그것이 기도죠. 이와 같이 예배도 그 성격이 찬양과는 다른 것이고 또 기도도 마찬가지죠. 다른 성격이므로 찬양을 하고 기도하고 헌금을 하고 이런 모든 것들을 행하는 것으로서 예배가 저절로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예배는 예배대로 분명히 내가 예배를 드리겠다라는 우리 마음의 활동이 있어야 돼요. 즉 영혼의 활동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것이 없이 무작정 우리가 다른 사람이 찬양하면 그저 따라서 찬양하고, 기도하면 그저, 따, 그저 따라서 기도하고, 뭐 헌금하면 우리도 따라서 헌금하고, 또 설교를 들으면 나도 따라서 설교 듣고, 그렇게 한다고 해서 예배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주일날 우리가 예배당에 올 때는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나오는 것이에요. 그저 습관적으로 주일이 됐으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려야 되겠다라고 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오늘 예배당에 올 때 우리가 무엇보다도 아, 오늘은 내가 예배를 드리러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라는 그 마음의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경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말씀도 듣고 나의 전부를 다 구별해서 하나님께 바친다라는 그 고백, 이러한 고백을 같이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배는 무엇인가라고 우리가 의미를 살펴볼 때 예배라는 것은 한문이에요. 한문. 예도 예자에 절 배자를 써서 우리가 예배라고 단어를 붙였죠. 그래서 절을 해서 예를 지킨다라는 말이 예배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경배라는 말을 쓰기도 해요, 예배라고 할 때. 그러므로 성경에 있는 예배라는 뜻은 뭐냐면 공경하여 절한다, 엎드린다라는 뜻이 있어요. 공경하고, 공경해서 절하고 엎드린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한다라는 말은 하나님 앞에 절을 한다, 엎드린다라는 그래서 그런 뜻이 있는 거죠. 그래서 예배는 하나님께 예를 다하여 절하는 행위죠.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섬김과 봉사가 바로 예배예요. 그래서 예배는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네. 예배는 하나님을 존경하여 경배하며 섬기는 것이에요. 그것이 예배예요. 그러니까 흔히 우리 예배를 우리가 드리는 것으로만 생각하는데, 그러나 예배는 우리가 드리기 이전에 하나님의 찾아오심에서 시작돼요. 하나님의 찾아오심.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심에 대한 반응이 예배예요. 네. 예배는 우리에게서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하나님이 이미 하신 일, 그리고 지금 하고 계신 일, 또 앞으로 하실 일에 대한 우리의 반응이 예배예요. 그리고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예배란 우리가 뭔가를 드린다는 개념이 아니에요. 오히려 이미 받은 복의 근거에서 받은 것을 다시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것이 예배예요. 그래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은 자기가 하나님께 드리기 전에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많은 것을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네. 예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좀 오래 하신 분들은 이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을 여러분 많이 들어봤죠. 개역 한글에 보면은 이 말씀을 이렇게 써놨죠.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라고 개역 한글판에 그렇게 적혀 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면 우리가 예, 하나님을 예배할 때 어떻게 예배해야 될, 될 거라고 생각됩니까? 진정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우리가 온 정성과 우리의 마음을 다 기울여서 하나님께 예배해야 될 것 같은 마음이 들죠. 우리의, 우리의 온 노력을, 정성을 다해서. 그러나 개역 개정판에 보면 이렇게 쓰여 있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게 지금 개역 개정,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성경책이죠. 개역 개정판. 여러분, 이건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 인간의 어떤 노력과 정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영과 진리라는 건 뭡니까? 네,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음으로, 그 믿음을 의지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우리가 의지하고 나아갈 것은 우리의 어떤 노력과 정성이 아니에요. 뭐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공로, 그 피를 의지해서, 그 말씀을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안에서 말씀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말씀 안에서.
자, 예배에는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마음. 내가, 그러니까 절을 할 때도 마찬가지죠. 절을 할 때는 내가 절을 하는 그 대상에 대해 어떻게 돼요? 그 대상이 받아야 할 만큼의 나의 마음이 드려져야 되죠. 절을 할 때. 공경할 만한 사람에게 공경의 마음을 표시하기 위해서 우리가 고개를 숙이든지 무릎을 꿇잖아요. 그처럼 공경할 만한 사람에게는 우리의 공경할 마음을 담아서 표시를 해야 돼요. 만약에 그런 마음이 없이 하면 어떻게 되죠? 그것은 위선이죠. 거짓된 행동이 되는 거죠. 사람들에게 얼마든지 우리는 거짓된 행동으로 그 사람을 속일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속마음을 다 아시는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의 거짓된 행동이 다 드러나게 돼요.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어요. 우리가 아무리 예배 시간에 예배 순서에 따라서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따라 하지만 우리 마음 속에서 어떻게 돼요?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마음이 전혀 없다면 그럼 그거는 예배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네. 그러므로 주일날 예배 시간에 올 때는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겠다라는 그 마음의 준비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마음이 없이 습관적으로 그저 억지로 나와서 하나님 앞에 순서, 하나님 앞에 나와도 예배 순서에 따라서 형식적으로 예배를 한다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런 예배 하나님 받으시지 않아요. 예배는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공경해서 그 앞에 내가 절을 하겠다라는 그 마음의 소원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우리 마음의 소원이. 그래서 여러분 주일날 여러분들이 주일 예배에 오기 전에 열한 시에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적어도 십 분 전에는 와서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왜 그럴까요? 그 기도를, 기도의 내용이 뭘까요? 하나님, 제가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예배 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만한 예배를 제가 드리기를 원합니다. 마음에 준비하는 기도가 반드시 필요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잘했다고 칭찬할 만한 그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성령님께서 오늘 저에게 찾아오셔서 저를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예배, 하나님이 잘했다고 칭찬할 만한 예배를 제가 잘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라고 그런 기도를 준비하며 예배로 나오는 그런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예배를 드리려면 하나님을 올바로 잘 알아야 돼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려면 하나님이 어, 하나님은 어떤 분으로 알아야 되냐면, 하나님은 다른 무엇보다도 내가 내 일생을 다 들여서 열심히 섬겨도 나의 정성은 끝없이 부족하며 그렇게 섬긴다고 해도 그분은 무한하시고 영원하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이렇게 알 때에 비로소 하나님에 대한 두려운 마음, 공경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자기의 모든 것을 바쳐서 섬겨야겠다는 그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비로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를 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올바로 알지 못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네, 하나님을 우리가 이용해서 우리의 어떤 성공을 위해 내가 더 잘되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네, 하나님을 믿는 거죠. 이용하는 거죠, 하나님을. 우리 얼마든지 그렇게 살 수 있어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아무리 오래 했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어떻게 합니까?
아무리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를 한다지만 여러분, 그 기도의 목적이 무엇이죠? 자신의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예, 기도한다면 그 올바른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나의 질병을 고침받기 위해서, 또 내가 정말 어떤 괴로움 없이 평안하게 살기 위해서 내가 기도를 열심히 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열심히 드린다. 여러분, 그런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목적이 잘못되어 있어요. 네. 하나님을 올바로 알지 못하면 하나님을 공경하지도 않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얼마나 높으시고 두려운 분이신지를 알 수가 없어요. 네. 여러분, 구약시대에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나타나셔서 십계명의 말씀을 준 사건을 여러분 다 알고 계실 거죠. 그렇죠? 모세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십계명을 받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산 밑에서 그 광경을 지켜봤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 시내산 가운데, 정상 가운데 임재하실 때 어떻게 임재했죠? 하늘에서 번개와 우레가, 우레가 나고 일어나고 지진이 났어요. 하늘에서 나팔 소리가 울렸죠. 산이 흔들렸어요. 여러분, 그러면서 하나님이 직접 모세에게 십계명을 말씀으로 알려주셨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 뭐였습니까? 두려워 떨었어요. 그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두려워 떨면서 자기들이 죽을 것 같다면서 자기에게, 자신들에게 직접 말씀하시지 말고 모세를 대신해서 말씀해달라고 모세에게 간곡하게 요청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면 우리 인간의 반응이 그런 거예요. 하나님 앞에 두려워 떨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왜 오늘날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임재하시지 않을까요? 오늘날에도 하나님이 직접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면 여러분 그 하나님을 어떻게 돼요? 두려움으로 예, 공경할 수도 있겠죠. 두려우니까, 하나님이 무서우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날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죠. 네. 하나님은 오늘날에는 그렇게 직접 임재하시진 않아요. 네. 오늘날에는 목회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대신 증거하게 하고 또 여러분이 직접 집에서 하나님 말씀을 봄으로써 하나님, 성령님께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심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있겠죠. 오늘날도 하나님이 직접 우레와 번개를 동반해서 말씀하시면 여러분은 하나님 말씀에 반드시 순종 안 할 수 없을 거요. 두려우니까 하나님이. 그러나 하나님은 두려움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그거는 바른 순종이 아니에요. 그저 무서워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순종하는 거예요. 굴종이에요. 만약에 여러분의 부모님이 여러분을 막 엄하게 정말 그렇게 막 회초리를 대가면서 여러분을 가르친다면, 훈계한다면 여러분이 부모님 말씀 잘 들을까요? 안 들을까요? 잘 듣겠죠. 무서우니까. 매를 맞지 않기 위해서라도 잘 듣는 척 할 거예요. 그러나 그러한 순종은 자발적으로 마음에서 우러나서 하는 순종이 아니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도 오늘날 우리에게 목회자나 어떤 교사를 통해서 말씀을 하는 거는 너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자원함으로 순종을 하는가 안 하는가를 시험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얼마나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하는지 대하지 않는지를 하나님 지금도 시험하세요. 테스트하신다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든지 예배 시간에, 주일날 예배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어떻게 어떤 마음 자세로 듣는지를 하나님은 다 보신다는 거예요. 네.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면 인간의 말로 여러분들이 듣고 그 말씀을 여러분들이 얼마나 하나님 말씀으로 듣겠습니까? 네? 그렇지 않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도 목회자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증거될 때 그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신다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그 말씀을 여러분들이 무겁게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죠. 자, 하나님은 나를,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신 분이에요. 그리고 새로운 생명을 주셨어요. 영생을 주셨죠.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나의 모든 짐을 대신 지신 분이에요. 그리고 나의 인생을 하나님 책임져 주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그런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생각할 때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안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될까요? 하나님의 선하심과 자비, 은혜, 오래 참으심, 사랑, 자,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돼요. 네. 그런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참으로 예배를 드리려면 항상 정성을 모아야 돼요. 정성을. 그리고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께 대해서 날마다 차츰차츰 더 알아가려고 노력해야 돼요. 왜요? 아는 만큼 그분을 섬길 수 있고 순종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특히 하나님은 여러분 두려우신 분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한번 구부려 놓으시면 아무도 펼 수가 없어요. 한번 구부리시면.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좋은 것들을 주시기도 하지만 죄에 대해서 벌하시고 심판하시는 무서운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이 무서운 분이시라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아무렇게나 행동한다는 거죠. 그것은 예배하는 사람의 마음이 아니죠. 그래서 예배를 드리고 난 다음에 우리들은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냐면 우리 자신이 참으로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고 참으로 보잘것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 앞에 더럽고 불결하다는 것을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느껴야 돼요. 구약시대에 욥이 그랬어요. 욥은 자신이 하나님을 예배한 다음에 이렇게 고백했죠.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라고 고백했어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봤을 때 모습이에요. 여러분, 예배라는 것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이르러서 절하는 상태가 되는 까닭에 진정으로 그가 예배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반드시 그 마음 가운데 자신의 부족한 거, 자신이 하나님 앞에 자격 없다는 것을 반드시 깨달아야 돼요. 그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예배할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의 공로를 힘입어야만 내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확실히 믿어야 돼요. 나의 것으로는 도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확실히 깨달아야 돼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의 공로만을 의지할 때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구나라는 것을 반드시 알아야 돼요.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라고 말씀하죠. 여러분, 예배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의 앞에서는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공로를 힘입어서만 나아갈 수 있는 것이에요. 오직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다 모았을지라도 성령님을 의지하지 않거나 그리스도의 공로를 의지하지 않고서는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어요. 우리 자신의 것을 가지고 그것이 어떤 것이든지 간에 그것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받아두시잖아요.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공로를 의지하고 성령님의 그 힘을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잘 드리게 해달라고 우리는 반드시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나를 이끌어 달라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경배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그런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예배할 때 하나님 그 예배를 받아주신다는 거죠. 여러분, 이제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의 마음 자세, 태도를 바르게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그래서 바른 마음 자세와 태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입술로는 고백하지만 진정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정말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음이 있는지, 하나님 앞에 정말 엎드려서 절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는지, 그 두려운 마음이, 공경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는지 우리가 잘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더 말씀 앞에 세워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하나님을 바로 알게 해주셔서 그 하나님을 바르게 경배하고 높이고 두려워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하시고, 오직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공로를 의지함으로, 오직 성령님을 의지함으로, 나의 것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그 예배를 받아주실 줄 믿사오니 하나님 앞에 바르게 예배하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